안녕하세요, 최마루입니다. 오늘은 카페에서 유튜브 편집하면서 책을 읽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헬스 독학을 어떻게 했냐, 책 추천 좀 해달라고 말씀하시던데 제가 추천하는 책은 어떻게 트레이닝 해야 하는가 라는 책인데 많은 논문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 좀 더 과학적인 트레이닝을 위해서 뭔가 우리가 알던 잘못된 지식이나 이런 거를 좀 잡아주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주는 책이에요. 저는 원래 책을 읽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관심 있는 분야이기도 하지만 너무 재밌어서 그냥 한 번에 앉은 자리에서 끝까지 읽게 되더라고요. 책에서 기억나는 내용을 몇 가지 설명드리면 근비대가 먼저 일어나고 근력이 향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신경계 적응으로 인해 근력이 향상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근비대가 따라온다는 내용이었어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근육이 커지면 그에 따라 힘이 따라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힘이 먼저 세지고 그 다음에 근비대가 일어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 기억에 남는 문장 하나 더 읽어드리면 피로도를 생각해서 근력 향상을 위해서라면 메인 운동을 초반부에 배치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저도 이런 이유에서 짐워크에서 만든 제 파워빌딩 루틴 중에 메인 운동 오 대 운동을 다 맨 앞에 배치한 거고요. 맨 앞에 배치하게 되면 근력 향상이 쉬워지게 돼서 우리가 원하는 점진적 과부하, 즉 근비대가 쉬워지게 된다는 생각입니다. 아, 그래서 좀 더 과학적인 트레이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잠실 배럴 스트렝스라는 곳에서 파워리프팅을 연습하러 왔어요. 이제 파워리프팅 대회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기 오면은 진짜 그 쇠냄새 가득하고 그 탄마가루가 이렇게 날리거든요. 진짜 들어오기만 해도 강해지는 느낌을 얻어갈 수 있으니까 배럴 스트렝스에 오셔서 훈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벤치프레스랑 데드리프트를 할 건데요. 하기 전에 제가 몸 푸는 루틴을 설명드릴게요. 아, 운동 전에 부스터는 먹고 와서 아르기닌을 하나 먹어줍니다. 먼저 등 쪽을 풀어줄 건데요. 폼 롤러를 허리에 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허리보다 살짝 위에 등 쪽을 아래부터 위에까지 풀어주시면 좀 더 벤치프레스 자세를 잡기가 편해지실 거예요. 이제 등을 풀어줬으면 저는 벤치프레스 가동 범위, 즉 흉추 가동 범위가 진짜 안 나오는 편이라 이렇게 폼 롤러를 세로로 두고 날개뼈 사이에 폼 롤러를 끼운 다음에 양 옆에 덤벨을 둡니다. 덤벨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두고 가슴을 쭉 늘려줘요. 이거는 근데 저처럼 많이 뻣뻣하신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릴게요. 하고 들어가시면 확실히 가슴이 더 잘 쓰여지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자, 이제 스트레칭을 끝냈으면 파워리프팅 하는 곳에서만 할 수 있는 탄마가루를 묻히고, 웬만한 퍼블릭 헬스장에서는 탄마가루가 허용이 안 되죠. 왜냐면 헬스장이 더러워지니까.
제가 벤치프레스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치, 즉 몸통의 세팅이 얼마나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느냐를 제일 중요시 하는데요. 몸통이 흔들리면 어떤 운동이든 밀거나 당기거나 할 때 되게 동작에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내 몸통이 단단하게 버텨줘야 밀 때도 쉽게 밀리는 겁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고 바로 다음 편에 벤치프레스 그리고 가슴 운동을 좀 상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사실 파워리프팅에서는 정지 벤치를 하잖아요. 저는 이번 파워리프팅 대회를 준비하면서 처음 정지 벤치를 해봤는데 그냥 벤치보다 확실히 어렵더라고요. 동네 룰에서는 그냥 터치하고 올라오면 인정인데 파워리프팅에서는 가슴을 찍고 심판 신호에 맞춰서 정지를 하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제 동네 룰로 터치하고 바로 올라오는 기준으로는 백오십오 킬로그램까지 미는데 파워리프팅 룰로 오니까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파워리프팅은 진짜 또 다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 종목으로는 데드리프트를 할 거고, 이제 파워리프팅이 딱 일주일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한 구십 퍼센트의 중량 정도만 진행해 줄 거여서 오늘은 이백오십이 킬로그램로 한 번, 그리고 이백사십오 킬로그램로 두 번, 두 세트를 할 겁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워밍업부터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데드리프트 할 때는 힘점이 맞아야 되는데요. 제가 처음 동작할 때 보시면은 한번 덜컥 하고 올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내가 발이랑 손을 잡고 이 바를 들어 올렸을 때 그대로 올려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도 있고 몸에 텐션을 걸기 위해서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덜컥 하는 거 필수는 아닌데 제가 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힘점이 맞나 체크해 주시고 데드리프트 동작 진행해 주시면 훨씬 쉽게 느껴지실 겁니다. 많은 질문 중에서 그 짐워크에서 제가 이제 메인 세트 두 세트만 적어놨는데 워밍업 세트를 안 적어놨다고 왜 안 적어주셨냐고 질문을 주시는데, 내가 어떤 중량을 운동하느냐에 따라 그건 다르기 때문에 워밍업은 본인이 계속 연습해 보시면서 어느 정도의 중량을 내가 지나야 되는지 아셔야 돼요. 근데 웬만하면 비슷한 정도의 중량을 진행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내가 만약에 십 킬로그램면 항상 삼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를 거치고 십 킬로그램를 갔으면 항상 하던 중량으로 워밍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합 전에는 구십 퍼센트 무게만 한다고 했는데 오늘은 그래서 이백육십오 킬로그램가 아닌 이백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제일 무거운 무게고요. 오늘의 조명은 코치님이 저 집중하라고 바꿔주셨어요.
이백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후에 이제 이백사십오 킬로그램로 두 개, 두 세트 해줬습니다. 이백오십 킬로그램 하다가 이백사십오 킬로그램 하니까 확실히 가볍더라고요. 그 파워리프팅에서 제일 처음에 힘들었던 거는 항상 스트랩을 쓰고 데드리프트를 했었는데 no strap으로 하는 게 되게 힘들었고 손이 진짜 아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파워리프팅을 하면서 느낀 것은 결국에는 근신경계를 계속해서 건드려줘야지 무거운 무게에서 잘 버틸 수 있고 보디빌딩에도 유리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데드리프트 끝나고 손이 다 벗겨졌어요. No strap 하시는 분들은 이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파워리프팅 끝나고 밥 먹으러 편의점 왔습니다. 이제 밥 먹고 수업을 가야 돼서 빠르게 먹고, 또 주말인데 저녁에 수업이 있어서 감사한 일이죠. 저를 찾아주신다는 거니까.
빡세네요, 일정.
이게 쉬고 싶어도 어쨌든 수업이 있다는 거는 진짜 감사한 거니까. 그치. 이제 파워리프팅 대회가 이제 일주일 남아서 오늘은 그렇게 무게를 많이는 안 치고 한 좀 조절을 많이 해요. 너무 무리되지 않은 원 알엠 정도의 무게는 절대 안 치고 컨디션 조절을 위해 좀 그 정도의 무게로 운동을 했고, 이거 올라가고 조금 있으면 대회 영상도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 김치 오십 칼로리밖에 안 돼가지고.
닭가슴살 샌드위치.
저는 살 빼야 돼서 햇반하고 닭가슴살 먹습니다.
개최가 오전 일곱 시여서 같은 아마 숙소를 잡고 형이랑 잘 것 같습니다.
왕복, 왕복이 네 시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무거운 무게를 든다고 해서 무조건 몸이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몸이 좋은 사람들의 대다수는 평균 이상의 무게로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무게가 무조건 정답은 아닌데 대다수의 몸이 좋으신 분들은 일반인보다 훨씬 더 무거운 무게로 운동을 하죠. 그래서 중량이 진짜 그만큼 중요하지 않나. 당연히 근데 자극을 다 잡고 하시는 거지만 그 위에 있는 선수분들은.